네, 메리고라운드 회전목마에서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저그 이승현 선수.
스타테일 라이프,
자, 이승현은 이승현입니다. 역시 화끈한 스타일, 찬스를 잡으면 그대로 몰아붙이는 스타일을 보여주면서 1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승현 선수에 맞서는 6시 테란 이재선 선수.
CJN2's Bunny,
자, 오늘 뭔가 자신의 의도대로 경기가 풀리지 않는 이재선 선수입니다. 조금 더 두 번째 세트는 다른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6시 지역의 이재선 선수, 그리고 11시 지역의 이승현 선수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이재선 선수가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 플레이는 그냥 수비입니다. 이승현 선수의 공격적인 성향에 공격으로 맞서면은 이게 본인의 그 수비의 단점이 노출될 수 있어요.
자, 좋은 모습 부탁드려요. 역시 저그는 타이밍 라이프 이승현 선수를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이승현 선수가 또 뭐랄까요, 미소년 느낌이 있어요.
네.
보호 본능도 일으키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아니라 미소년이죠.
네, 그 여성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십니다. 경기력은 화끈하고요.
네.
아껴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은 스타일이죠.
네. 아, 현저 게임 2. 현실에서 져주는 어떤 그런 미소년의 느낌, 게임에서 이기는 상남자의 느낌.
현저 겜저가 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면 안 됩니다. 최지성 선수와 그리고 이선종 감독.
네.
아, 감독의 포스를 뿜어내잖아요.
포스는 없어요.
네.
그냥 감독이에요.
속은 좀 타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불안불안하죠.
<laughs> 만약, 네, 불안하죠. 이승현 선수가 예선으로 가버리면 굉장히 또 안 좋은 소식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최지성 선수까지 온 걸로 봐서는 진짜 응원 좀 힘 좀 많이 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승현 선수가 Code A에서 떨어진 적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상당히 오랫동안 롱런한 선수 중에 한 명인 것은 맞죠.
네, 그런데 어허, 그렇죠.
거의 이제 박수호 선수와 시대를 같이 하고 있죠.
이선종 감독이 또 그런 것들도 염두에 두고 있을 겁니다. 꼭 올라가야 한다. 자, 일단 찾았고.
간판이잖아요, 간판.
그럼요. 또 우리 GSL의 간판이 황영재, 박대만 해설인 것처럼 스타테일의 간판은 이승현인 거예요.
네. 자, 뭐 1세트 일단은 기분 좋게 따냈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이 가벼워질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방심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이재선 선수도 이 실마리를 일단은 풀어야 될 것 같긴 한데,
패턴을 바꿨네요. 네, 사신 한기 이후에 반응을 준비하면서. 어우.
오, 저 잡히는 줄 알았는데 건물로.
자, 한 기만 잡으면 일단은 기분은 괜찮거든요.
그렇죠? 한 기만.
자, 오늘 이재선이 좀 아하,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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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오.
좋아요.
네.
자, 이제 여왕 등장 타이밍 조심해야죠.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네, 조금이라도 근처에 가면은 도주 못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아래쪽으로 빠져나가는 사신입니다.
이재선 선수도 이제 방송 특히 GSL 이제 개인전에서 경험이 뭐 코드 S까지의 경험은 아직 없기 때문에
거의 전체적으로의 이제 이재선 선수의 경기 경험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네.
공식전 경험이 많지 않아서 평소 연습했을 때 기량을 100% 끌어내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죠.
네. 자, 화염차를 준비합니까? 군수공장에 반응로를 옮겨 달아주고 있어요.
네. 이제 눈치챘어요. 이승현 선수의 초반은 거의 저글링 중심이라는 걸.
네.
자, 이런 움직임 좋죠. 사신 이후에 반응로의 장점.
자, 저글링 응징하러 달려오거든요.
자, 이게 떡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저글링 역습.
야, 제대로 사냥을 해줬습니다.
아, 이거 안 풀리는데요, 이재선 선수.
네. 자, 그리고 사신도 자, 이거 둘러쳐요!
오, 이것까지.
안 돼요. 난 잡지 마세요. 도리도리 해봤는데 결국 사신도 잡았고요.
이것까지. 정찰 다 됐고요.
아, 네. 언급해 주신 대로 정찰까지 완벽하게 허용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여왕의 비중을 살짝 올려주면서 화저 쪽수만 좋은 타이밍이자 한번 건설해주면 되는데, 나름대로 이제 이재선 선수도 들킨 상황에서 네, 조금 이제 상대를 속이려는 플레이 선택했습니다.
네.
네, 이게 계속해서 이제 뭐 해병, 사신, 화염차 이런 단계에서 툭툭 찔러봐야 상대가 밴시 타이밍을 정확하게 예측을 못한단 말입니다.
네.
아, 근데 이게 계속해서 끊어먹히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면은 그만큼 이승현 선수에게 여유가 생기는 거고, 은폐를 누르면서까지도 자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은 이거 엄청난 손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건 기술실을 어쨌거나 우주공항에 넘겨주게 될 때부터는 자극제는 그만큼 늦어졌습니다.
네.
네, 어떻게든 이제 지금 타이밍을 늦추지 않기 위해서 추가 기술실을 부착했는데 테란의 이 기술실 체제는 발전 속도가 약간 더뎌요. 지금처럼 해버렸을 때. 그래서 이 의료선 견제가 해줄 것이 좀 더 많습니다.
자, 화염차 4기를 태운 의료선이 위쪽으로 날아갑니다.
네, 이거는 여유를 좀 부리다가 큰일 날 수 있어요. 여왕으로 화염차를 무조건 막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저글링은 뒤를 갔는데,
네.
자, 기습!
자, 본진 위험하죠?
자, 이재선 그동안 당한 거 여기서 다 갚아줘야죠.
자, 아래쪽, 아래쪽 뭉쳐있어요.
그렇죠. 이런 견제가 먹혀 이재선 선수도 자신감이 살아나는 겁니다.
9kill.
아, 뭉쳐있는데
자, 체력 떨어지고 태워주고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좋아요.
좋아요.
다 태워버려야죠.
한 번!
이게 일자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북부는
꼬치구이!
야, 이거 오늘 제대로 바베큐 지금 일벌레 다 태워버렸습니다.
네. 야, 진짜 이재선 선수 그 울분을 이 꼬치구이로 완벽하게 만회합니다.
네, 저거 한 번이 대박이었네요.
아, 이런 게 터져야 이재선 선수가 자신감이 살아나면서 네, 플레이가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스타일만 나죠. 이래서 화염차 뽑는 거 아닙니까?
네, 밴시를 안 가고 의료선을 갔던 게 결과적으로는 진짜 큰 대박을 만들어냈네요.
그렇죠. 속이는 플레이가 먹혔죠.
네.
그러니까 정면에 오는 화염차는 막을 준비는 돼 있었죠. 여왕 내기가 가서 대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저글링을 뒤로 돌리는 플레이가 나왔는데 그게 오히려 진짜 안 좋은 뭐 결과적으로 그런 판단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재선 선수에게는 딱 하나의 숙제가 주어졌습니다. 이 경기 지면 안 됩니다. 이 경기를 이겨야 이재선 선수는 앞으로 그 선수 생명으로 봤을 때도 더 빠르게 자신의 전성기를 만들 수가 있고 더 높은 무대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심시티까지 해주고 있고 이재선의 플레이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승현도 방심하면 안 돼요.
네, 좋네요. 사령부 빠르게 내려앉으면서 활성화를 충분히 시킬 수가 있을 타이밍이죠.
네.
일벌레를 저렇게 구워주면은 그건 저거는 다시 일벌레 뽑아야 되거든요. 그 타이밍에 트리플 지금 내려앉혀도 굉장히 안전하다 이런 판단이 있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바이킹도 한기 확보를 했고 무기고 올려주고 있는 이재선 선수. 자, 방패도 잠시 후면 들게 되는 해병들입니다. 이승현 선수도 업그레이드를 01 방일 저글링 근접 공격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이승현 선수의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미리 뚫어놓은 대군주가 없습니다. 잡힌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미리 인구수를 확보할 만큼 여유가 없고 타이트하게 유닛을 지금 쥐어짜고 있는 거예요.
네.
그에 비해 이제 이재선 선수는 내가 굳이 아슬아슬하게 보급고를 추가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일단 이후에 내가 타이밍 잡고 싶을 때 병력 마음껏 찍어서 갈 수 있도록 그냥 손 가는 대로 보급고 짓고 있어요. 이건 네, 그만큼 이재선 선수가 여유도 있고 네, 현재 상황이 좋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업그레이드를 01 방일까지 눌러줬고 완료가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병력의 인구수도 이재선 선수가 앞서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점막을 한번 제거해 볼 생각인가 보네요.
이럴 때 이제 이승현 선수가 노려봐야 할 것은 한번 압박 들어오는 저 병력 끊어먹는 거죠.
네.
네, 저글링과 맹독충만으로. 그러니까 뮤탈리스크는 당분간 조금 눌러주기 위험하고 지상병력만으로 교전을 잘해주면서 가스를 모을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해야 됩니다.
자, 원심고리 진화는 아직까지 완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를 눌러줬고요. 이승현 선수.
점막 끊어주는 플레이 좋아요.
점막 제거 좋아요.
네. 자, 현재 아하,
아, 이거 네.
아, 이건 아쉽네요.
조금은 아쉬움이 느껴지는 플레이. 자, 여기서 앞뒤로 덮칩니다. 자, 태워서 살려갑니다.
어우, 일단 점막은 잘 깨졌어요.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위쪽에서 내려놓고 있는 이재선.
네, 알고 있죠. 이재선 선수 지금 뮤탈리스크가 뜨기 어렵다는 거예요.
네.
이전 세트에서는 그 뮤탈리스크의 등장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서 결국 견제가 허무하게 막혔지만 지금만큼은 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덮쳐요.
세우고!
다시 한번 태워서 빠져나갑니다. 자, 점막 제거는 확실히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이재선 선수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재 선수의 지금 상황은 조금 불안해 보인 건 이제 해병의 비중만 유난히 더 높은데 맹독충을 좀 생각을 해서 불곰과 이제 땅거미지뢰의 비중을 살짝 올려줄 필요가 있고요.
의료선 잡히면 안 돼요.
자, 여기 내리는데요.
예, 의료선, 자.
자, 의료선 체력이 좀 많이 빠져있죠. 32, 24, 18, 16.
네, 슬슬 의료선은 살리면서 병력을 뒤로 회복시킬 타이밍이 됐죠.
자, 이재선 선수의 이런 견제가 조금 먹혀들지 않고 있고, 대신 점막만큼은 기가 막히게 제거를 해주면서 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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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여왕! 자, 여왕 다 잡아도 좋아요. 여왕, 여왕!
자, 수열! 자, 세 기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빠져나가요.
아,
왜 이렇게 불안불안하죠? <laughs> 이재선 선수의 견제.
네.
뭐 점막 끊어준 건 일단 좋긴 한데 이게 이제 불안해 보이는 건 해병만 눈에 좀 많이 띄어가지고 산개 한번 제대로 못하고 점막 위에서 맹독충에게 완전 쏠려버리면은 그때 바로 역습이 됩니다.
네. 사실은 이런 견제를 통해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해야 되는데 이재선 선수는 약간 그 반대의 상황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냥 견제가 아니라 그냥 큰 덩어리를 만들어서 정면을 그냥 치는 게 좀 더 좋지
본인 3개.
네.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2업 타이밍, 네, 2업 타이밍 일단 노리고 나왔습니다.
자, 원심고리 진화가 됐고요.
이거 맹독충 없으면 막기 어렵죠?
맹독충이 부족해요.
자, 밀어냅니다,
아, 타이밍 안 주나요?
이승현 위기.
이재선. 자, 여기 점막부터 저글링 맹독충까지 쭉 밀고 올라가는 이재선 선수입니다.
네, 시간 주지 이게 않게 되면 이거 이재선 선수 잡을 수 있죠. 병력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아, 잡아가네요. 자, 밀어내네요. 자, 일벌레까지 동원하면서 어찌저찌 막아보려고 하는데 추가 병력이 합류하죠.
네. 네,
이제
GG 이재선.
GG.
야, 왜 내가 예선을 뚫고 왔는지, 어떻게 뚫고 왔는지 제대로 보여주는 이번 경기였습니다.
네, 오늘 저그전 중에 가장 이제 기분 좋게 잘 풀어나가는 그런 경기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분위기 반전 충분히 이재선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이승현 선수 입장에서는 그 화염차 대박, 그거를 극복을 하기가 좀 힘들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좀 많이 잡히긴 했어요.
일벌레가 일렬로 지나가면서 진짜 BBQ, 꼬치구이 같은 느낌이 만들어지면서 거기서부터 많이 좀 피해를 입기 시작한 이승현 선수였어요.
네. 일단 뭐 짧게 보면은 이재 선수의 그 화염차 견제는 세트 하나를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준 의미가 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큰 의미는 이재 선수에게 자신감을 심어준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나도 된다. 아, 나도 이걸로 견제 이거 먹힐 수 있고 나도 이거 빈틈 충분히 노릴 수 있다.
네.
너무 정직한 플레이를 하지 않고 상대에게 이게 정찰을 허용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조금 비꼬는 플레이를 해줄 필요가 있다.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재 선수의 좋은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재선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좀 손이 풀렸다. 나 감 좀 왔다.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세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한 세트를 승리를 맛보는 게 정말 필요했었거든요. 이재선 선수 입장에서는.
네.
왜냐하면 이제 자신이 플레이가 아무것도 먹혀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게 과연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만한 타이밍이었었는데, 뭐 어쨌거나 잘하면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생겼을 것 같고, 이승현 선수도 조심해야겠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자, 이승현 선수도 이재선 선수에게 일격을 허용하면서 세종과학기지 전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번 세트 패배하게 되면 예선으로 다시 한번 떨어지는데요. 이승현 선수는 줄곧 코드 S에서 활동하는 선수, 예선 어울리지 않고 이재선은 다시 한번 떨어지는 건 누구보다 싫을 겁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가죠.